그러니까 아담 그 나쁜 놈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도구로 뭔가를 설명해낸 사람이에요. 그분도요. 그래서 그냥 아담이에요. 그 일이 보편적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다 일어난다. 그래서 이름을 굳이 아담, 사람이라고 지은 거예요. 사람. 아담이에요. 사람이에요. 그거요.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똑같은 일이 일어나야 맞는 거예요. 근데 그 아담의 죽음의 자리가 뭐라 그랬죠? 없음의 자리, 죄의 자리라 그랬잖아요. 그 사망의 자리가 죄의 자리니까. 그래서 예수님이 죄 아래 오셔서 죄가 되어 십자가에서 죽는 거란 말이에요. 로마서 팔 장 삼 절 보세요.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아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 육신의 죄를 정하셨다. 그 죄를 너 죄 있다라고 선고해 버렸다는 거예요. 너 죄 있어 이렇게 선고해 버렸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십자가 이전에 예수님은 죄인이에요, 여러분. 근데 히브리서 말, 말대로 죄 없는 죄인이에요. 왜? 하나님이 죄인으로 정했으면 죄인이에요. 억지로 편들으려고 죄인 아니에요, 죄인 아니에요 그러지 마세요. 성경이 죄인이라고 했으면 그냥 죄인이에요. 그러나 죄 없는 죄인이에요. 왜? 하나님이 시킨 대로 한 건 죄가 아닌데 하나님이 뭘 시켰냐면 너 죄인 해라고 시켰기 때문에 죄인이고 그걸 순응했기 때문에 죄인 아닌 거예요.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이 시킨 대로 했고 그분 안에 그리스도 말씀을 갖고 오신 분이기 때문에 죄, 점도없고 흠도없는재물이라고 하는 거지. 그분이 이 세상에서 죄, 우리가 선악의 구조로 판단하는 그런 것들을 점도없고 흠도 없는 삶을 살았다는 뜻이 아니에요. 이사야서에 보면 예수님이 질고를 졌다 그러고 마태복음에 보면 그분이 우리의 질병을 가져가셨다 그래요. 그래서 허구한 날 아팠어요. 병 걸린 재물은 점도없고 흠도 없는 재물이 못 된단 말입니다. 근데도 왜 점도없고 흠도 없는 재물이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너 죄인 해 그랬을 때 죄인 하는 게 순종인 거예요. 그게 점도없고 흠도 없는 거예요. 예수가 그거 했단 말이에요. 하나님이 묵시 속에서 완료해 놓은 아들들을 애굽에 보내서 니네 애굽에 종해! 애굽에 가고 싶어 간 것도 아니에요. 하나님이 보내버렸잖아요. 그래놓고 애굽에 종해! 죄인 해! 그러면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나 하나님이 묵시 속에서 다 용서해 놓은, 생명으로 창조해 놓은 죄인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걸 인정 안 하려고 하니까 문제인 거예요. 나 죄인 아니야. 이걸 증명하기 위해 신앙생활 전부를 소진하잖아요. 그거 증명하기 위해서.
하나님은 예수를, 아담을 그렇게 쓰셨듯이 우리를 사용하여 사람, 아담을 사용하여 예수님도 마지막 아담, 사람, 인자, 그 사람의 아들, 사람을 사용하여 묵시를 베레시트 하시려고 하는데 우리는 그걸 설명하기보다는 나를 증명하려고 하는 거. 이게 종교라 말입니다.